천 원, 천 원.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어, 천 원 정도만 해주세요. 도망쳐! 피규어가 안 들리는데? 어? 피규어가 없는데? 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, 제 이름은 로희. 오늘은 도어즈에서 아이템 없이 일 트 만에 성공하기 챌린지. 그럼 못생긴 아로니와 함께 챌린지하러 가볼까요? 유후! 현재 킹받는 리틀로이 인형은 아바타 개발자이신 골무님께서 손수 수작업으로 모든 디자인을 제작해 주셨습니다. 거기다 제 이미지인 스마일하고 잘생기고 좀 더 킹받는 자세를 부탁드렸는데요. 그렇게 해서 완성된 인형을 골무님께서 십오 로벅스로 판매 중이십니다. 혹시라도 킹받는 리틀로이 인형을 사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안 산다고요.
형 아이템 살 거야?
No 아이템으로 나는 이긴다고. 넌 사.
나도 안 샀음. 수고.
호호호호호. 나 왜 이렇게 렉이 심하냐? 저기요.
왜?
저기요. 내가 먹어야 된다고요.
왜요?
로이님한테 양보하세요.
아, 내가 먹어야 된다고.
왜 형이 먹어요?
나오라고.
왜 왜 왜 형이 먹어?
들어오라.
왜 형이 먹어?
내가 먹고 내가 살아야지. 네가 사냐 그러면.
뭐야 문 어떻게 열어? 키가 없어.
너 바보냐? 어디 갔어? 어, 얘 어디 갔어? 아, 아, 얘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여.
나 여기 있는데? <laughs>
이번 판에 내가 한 번이라도 죽잖아? 그러면 내가 공약을 하나 걸게요. 다다음 영상. 아우 진짜 얼굴 저것 때문에 헷갈렸어.
봐봐. 예.
쟤를 봤어 순간.
<laughs>
아, 나 진짜 이번 판에 한 번이라도 죽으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번 배틀 패스 있죠? 세 명에게 쏩니다. 지금 말고 다음 영상에.
네. 그놈의 이비 방정이죠.
아, 다음 영상에서 쏩니다. 제가 다음 영상 이벤트 할 때 쏠게요. 오케이? 근데 나는 절대 분명히 말하지만 내기에 걸린 것 같은 것들은 여러분 저는 절대 지지 않아요.
아.
<laughs> 내기 걸리면 진짜 진심으로.
들어가.
<laughs> 너무 이상.
어. <laughs> 들어가.
내가 들어가야 돼요?
예.
어, 알았어요.
열었어?
아, 열었죠.
형 러시 온다. 어 러시 온다.
<laughs> 야!
진짜 온다. 야. <laughs>
나 가지도 못하잖아. 들어라. 오.
아, 죽을 뻔했는데 까비.
뭘 죽을 뻔해 까비예요.
오이.
전 안 죽어요 여러분.
나는 아이템 써도 되잖아. 그치?
그치, 넌 써도 되지. 야, 그럴 거면 내가 너한테 어, 양초를 줄걸.
그래.
아, 맞다. 넌 양초 전에 죽지.
그래. 어 큰일 났다. <laughs> 뭐야 이거?
앤디님인가? 잠깐만, 앤디님이다. 앤디님의 목소리를 듣고 싶으신가요 여러분? 제가 그러면 앤디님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너글 형 고마워.
네.
너글 형 칠천칠백칠십칠 호 형 너글 형. 와유 씨 깜짝이야.
<laughs>
아이씨 깜짝이야. 근데 여기 없는데? 반대문인가?
없다.
아로나 형 간다 그냥.
너프 오.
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어
언제 와 얘?
야! <laughs>
<laughs> 아, 아쉽네.
어, 둘이 똑같은 생각하고 있었어.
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나 이거 못 깨니까 형 알아서 해.
오케이. 자, 후.
목표를 포착했다.
나 걸린 것 같은데요?
형 걸렸다고?
오! 오! 왜 안 들어가죠? 왜 안 들어가죠? 망게임. 난 아직 똥손에게 지지 않았어. 난 절대 지지 않아. 왜냐고 피규어? 내 손은 똥손이거든.
여기 사람 있어요.
어, 뭐 사람 있어 들어라.
<laughs>
기다려봐. X. 어, 오, 오, 나, 나 버그 걸렸어. 이상해. 제 소리가 안 들려.
왜?
저 이백팔십 원 있지만 쓰지 않겠습니다.
응, 난 쓰죠.
아, 나 진짜.
라이터에 기름이 부족합니다. 아니, 십자가 어떻게 씀?
안녕! <laughs> 십자가 쓰지 마라.
오, 살았어! <laughs> 뭐야, 살았어!
그걸 살았어? 왜 살았어?
어, 몰라, 여기 장롱 있길래 들어갔는데 살았어.
어, 뭐야, 길을 모르. 야, 불 켜봐.
불이 없어.
아니, 왜 불이 없어?
<laughs> 나도 이거 누구 유튜브에서 봤어요.
어, 누구 유튜브 선? 어, 나 안. 어, 나 버그. 어, 버그. 어, 깜짝 놀랐네. 문이 왜 안 열려?
내가 비타민 먹고 달릴게.
왼쪽.
왼쪽,
근데 저보다 느린 것 같아요, 말하는 게요.
오, 위, 오, 정면. <laughs>
<laughs> 뭔가 이상하시네요.
정면.
네, 빨리 말해주세요.
네, 왼쪽, 브라보 정면.
구라치지 마세요.
<laughs> 왼쪽.
정면인 거 말아요. 어, 어, <laughs> 아까 진짜네. 어, 근데 믿지도 않았어요.
여기서 십자가 사용해봐도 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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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, 팔 층이나 아니면 구십 층까지 네가 갈 수 있다면 거기서 사용해줘. 팔 층 나왔고요, 바로.
아, 큰일 났다. 아, 형, 형, 살려줘.
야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쓰지 마.
형, 형 살려줘. 형 살려줘. 형 살려줘.
쓰, 아니 쓰지 말라고 이 틀어라.
살려줘.
그걸 왜 써 거기다.
봉인했어, 봉인했어.
그걸 왜 쓰냐고 거기다.
나, 나 몰라요.
어. 어 이제 잠깐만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잠깐만 할 말 있어, 들어가지 마. 야, 이 아, 들어라.
아저씨, 같이 좀 갈래요? 저 길을 잃었거든요?
아니요, 저 혼자 가.
저 길을 잃었거든요?
아, 뭐, 아, 뭐야 이거.
너 갔어요?
아, 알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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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야야요야요야요야요야야야야 이러면서 스크래치 소리가 안 들리겠지?
아니, 야, 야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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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러면 스크래치 소리가 안 들리겠지?
너 진짜, 진짜 안 들려, 안 들려. 하지 마.
이러면 스크래치 소리가 안 들리겠지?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이러면은 스크래치 소리가 안 들리겠지?
아!
예. 스크래치 나와라.
끝났죠? 응, 끝났죠? 브라보. 여러분, 여기서부터 이제 무난하게 깰 수 있다는 사실. 그러니까요, 저는요, 이벤트로 번들을 안 사줘도 된다고요. <laughs> 아, 맞아. 이거 슬픈 느낌을 좀 해야겠구나. 아, 너무 아쉽다, 여러분.
상민남님이 백 층 가면 십만 원 준다는데?
누가 십만 원 준다고 그랬어요?
네.
저 지금 백 층이에요.
상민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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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민남.
저기요, 저기요, 제가 지금 백 층이거든요.
뭐야, 이만 원으로 줄었어.
어, 천 원, 천 원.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어, 천 원 정도만 해주세요. 안 해도 된다. 뭐 그렇게 삼십일까지 없습니다. 어. 도망쳐! 나 왜 이렇게 느리냐? 피규어가 안 들리는데? 어? 피규어가 없는데? 와! 와! 잠깐만, 이거 이거는 아니야. 이거는 아니야. 여러분, 이거 버그예요.
<laughs>
이거 버그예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
크, 크, 죽었대요.
아니, 이건 버그예요.
아, 같이 가요. 아, 어딨어? 아, 나 기진데?
형, 그럼 양초 사라진 거 아니야?
조용히 해주세요.
맞네.
양초 사라짐.
이거 여러분 봤죠? 이거 억까예요 지금. 안 보여요.
그렇게 로희는 생방에서 버그를 계속 만나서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다고 한다.
야!